와라! 하! 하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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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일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Eatvolve라는 게임인데요. Eatvolve. 네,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? 좋아. 일단 제가 이 지렁인 것 같고요. 좋아. 이곳에서 살아나가면 되는 거겠지? 먹을 수 있나 저거? 나보다 큰데? 아니야, 먹을 수 있을 거야. 간다. 아! 아! 아이씨, 이런. 이봐, 잠깐만. 나 한 입만. 날개 한 짝만. 아, 이런. 점프도 한 번밖에 못하네 이거. 좋아, 개구리. 아, 개구리는 나의 천적인데. 일단 일로 올라가진 못하니까 여기 어떻게 잘 피해서 가면 핫! 핫! 와! 아, 정말 위험한 곳이구만. 저 꽃게 같은 것도 있어. 저 뭐야, 뭐 fireball을 발사해 저거. 뭐야 저거. 어이씨, 아! 어떻게 먹었다. 저거 뭐야 저 날다람쥐 같은 거. 나 와우. 우와. 아니, 좋아. 잠깐만. 아! 아씨, 어렵구만 이거. 아씨, 정말. 내 기필코 이 세계에 먹이사슬의 정점에 서고 말겠어. 오케이, 오케이, 와우. 좋아, 이제부터는 야, 이거 정말 점점 이거 좀 괴생명체가 돼가고 있는데? 피했어. 와우. 꽃게 먹었다. 좋아, 꽃게 좋아요. 좀 위로 올라가 볼까? 위로 올라가면 더 엄청난 녀석들이 많이 있겠지? 받아라! 핫! 아, 아, 핫! 하! 어떠냐? 핫! 아, 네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 쏘지마, 그거! 아, 죽어. 왜 안 죽어? 같은 종이 됐어. 같은 종이 됐어. 뭐야, 뭐야, 알도 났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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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알도 나, 이거? 야, 아하, 받아라. 아하, 안 돼! 아, 내 등껍질! 아, 아! 아, 꼭 이곳에서 나가고 말겠어, 나는. 나는 이곳에서 나갈 거야. 기필코 나가고 말 거야.
좋아, 완벽해. 개구리! 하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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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! 꽃게다. 쏘지마. 아, 안 돼. 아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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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와우. 죽을 뻔했네. 하, 죽어라. 하, 하, 바샤. 아! 이번엔 기필코. 진짜 이번에는, 내가 진짜, 아니, 왜. 아, 너무 힘들어. 이 세계에서 살아나, 엄마, 네, 왜. 다 죽여, 다 죽여, 그냥 다 죽여버려. 야, 이거 나 지금 모습이 되게 기괴해졌어, 이거. 오케이. 비켜봐, 비켜봐. 아, 자, 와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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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히하, 하. 오케이, 좋아. 이 먹이사슬의 정점에 서기란 매우 어렵구만. 내가 지상으로 나왔다. 저거 뭐야? 와, 저거 뭐야? 안 돼! 아니, 저 자식이. 야, 쟤네들이. 야, 야, 아! 아, 내가, 아, 엄마. 아, 내가 그렇게 힘들게 지상으로 나갔는데 그렇게 무참히 짓밟아버릴 줄이야. 좋아, 올라가다. 올라갈 수 있어. 간다. 아, 야, 위험했어, 씨. 야, 너 날 암살하려고 그랬어. 아이씨, 이 자식들이. 이 자식아! 하! 야, 씨, 빨로. 오씨, 만만치 않은 상대로구만. 강하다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덤벼봐, 덤벼봐. 덤벼봐, 이 자식아. 그래, 덤벼봐, 덤벼봐. 하, 하, 아이씨. 오, 강한데? 좋아. 하지만 저놈을 지금 먹으면 되게 엄청난 육체가 손에 들어올 것 같단 말이야. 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들어와봐. 공격해봐. 하하. 후어, 아씨, 아깝다. 이리 와봐, 또 공격해봐. 이리 와봐. 어? 이리 와봐. 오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오, 이 자식들. 만만치 않은 상대다. 내가 이길 수 있을까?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아우. 이제 나에게 남은 목숨은 한 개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아! 자, 와라. 와라. 하, 하, 와, 아! 와, 오, 오, 야, 나 난다. 난다, 날 수 있다. 좋아. 우와, 하, 하, 우와, 아, 아, 이런 짓을, 아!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